자, 우리 호빵 가족들, 아, 나오세요. 음, 요거 가지고 있어요. 요거 가지고 있어요. 자, 이리, 이리 데리고 오세요. 이 애들이 누구냐라면 우리 자식들입니다.
이제 호빵, 찐빵.
아, 예. 아, 그래서, 아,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, 제가 이게 이제 설명을 할게요. 이게, 이리, 아, 그대로 나오세요.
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.
호빵.
잘 안 들리지?
잘 들리죠?
잘 다 들려, 그냥.
호빵 엄마예요.
호빵 엄마.
예, 그리고 하얀 게 두 마리를 새끼를 낳았어요. 그래서 그 다음 얘가 볼륨으로 사빵이. 자, 사빵이 한번 안아주세요. 이거 갖고 오겠습니다. 사빵이. 자, 우리 호빵이는 어디서 왔냐?
너는 몇 방이냐?
아니, 아까 어디서 왔냐라면은 여섯 살이에요.
뜯거나 참말로. 나한테 달라들어. 왜 이러고 야, 이거 한 방 줘도 되나?
저희가 여섯 살. 아, 조용히 계세요. 여섯 살이에요.
주면 안 돼, 호빵.
주면 안 돼요.
아빵.
예, 그래서 우리 엄마가 어디서 왔냐? 미국에서 왔어요. 우리 새, 우리 자식들이 외국으로 다 나갔어요.
호빵.
얘는 어디서 온 줄 아세요? 영국에서 왔어요. 사빵. 사 개월 반이 됐어요. 예. 그래서 또 말씀드리고, 또 얼굴 잘 봐놓으세요. 좀 이따 이벤트가 뭐라고 하는 거 하니, 얘가 이제 막내요. 얘가 어디서 왔냐? 중국에서 왔어요. 얘 우리 새끼들은 내가 키우는데 다 외국에서 있다라는 말씀이 드립니다. 그 다음 또, 어, 잡고 계세요. 그 다음 우리 전빵이.
야, 엄마.
요 애는 색깔이 특별한데?
중국에서 와서 한국말로 얘기하고 그런 거야?
자, 이거, 이것은 엊그저께 동물농장에 나왔는데 생일이었어요.
니 엄마가 한국말이야?
그래서 홍콩에서 바로 왔어요. 그래서 얘는 일 년 됐다는 말씀입니다. 자, 잡고 계세요. 자, 얘는 키가 큰 애입니다. 이게. 이것은 어디서 왔냐면 서울 강남에서 왔어요. 왜 얘가 애국을 못 가냐라면 일 년이 돼야 애국을 비행기표를 타요. 그래서 얘들을 이렇게 소개를 한 다음에 그 다음 지켜보세요. 자, 목걸이를 풀어주세요. 목걸이 풀고 이리 올라오세요. 자, 올라오세요. 목걸이 풀면 여러분들이 이리 올라오는 거예요.
또, 또 하는가 보네.
자, 얼른 올라오세요. 그래야 이제 이벤트를 보여주세요. 오빠, 엄마가 와야 빨리 와야지. 엄마를 풀어주세요. 자, 올라오세요. 자, 전박. 자, 이렇게 오늘은 날씨가 더우니까 햇밀크를 줘야 되는데 얘들을 그냥 줄 수가 없잖아요. 자, 여러분들 올라가세요. 넘어가세요. 자, 넘어가세요. 넘어가세요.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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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기다리세요. 자, 거기서 기다리면은 얘는 속이 없어요. 아직 일 년이 안 됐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기다리세요. 그래서 날씨도 덥고 그러니까 이걸 또 햇밀크를 줄 거예요.
네.
기다려 기다리네.
사람도 못 먹으면 편지표를 또 주는 겁니다. 이렇게.
어, 쭉 올라가네 이제.
아, 이거 진짜 하나 갖고 부족하네. 기다리세요. 누가 옵니까? 홍콩에서도 교육을 잘 받지 않는 것 같은데. 아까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. 호빵이가 엄마고, 그 다음 사빵이고, 그 다음 마지막에 나면은 사람들도 그러잖아요. 막내. 그 다음 또 누구냐? 쟤는 이제 빵 돌립니다. 전빵이. 홍콩에서 오는 전빵이. 하세요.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요. 저희는 왜 설빵이냐면은 설날 누가 세 마리를 버려놨어요. 그래서 내가 한 마리를 키우고 한 마리는 저 순창에 보냈어요. 그래서 올라가세요. 얘들은 지금 저희들은 교육이 삼 년이 됐는데 얘들은 지금 잘 안 됐어요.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잘하면 우리 저, 어, 주민 여러분께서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. 자, 기다리세요. 아까 뭐라고 했죠? 호빵이가 엄마예요. 엄마 오세요. 엄마.
오.
아직 박수 안 쳐요. 안 쳐야 돼요. 안 되죠. 그 다음 이제 뭐라 했죠? 두, 두 번째 사빵이 오세요. 사빵.
아빠. 와!
사빵.
아, 니네 고기 많이 먹어라.
박수 좀 쳐줘.
사빵.
신나게.
자, 막내 오세요. 막내.
와, 막내!
자, 기다리세요. 그러면 이제 저 한 살 먹은, 어허! 얘는 속이 없어요. 키가 커가지고 속이 없어요. 이렇게 실수를 해야 또 재밌어요. 전빵이 오세요. 전빵. 홍콩에서 온 전빵이.
와, 전빵이.
외국 갔다 오면 벌써 다르잖아요. 저희는 강남에 왔으니까 지가 와라는 대로 와버려. 자, 기다리세요. 자, 기다리세요.
마음이
들어오세요. 얘가 마음이 급해요. 속이 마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빠, 할아버지가 요것이 누구냐? 설탕이고, 전빵이 거고, 얘들이 안 먹잖아요. 또 엄마 거고, 사빵이고. 기다리세요. 이렇게 해서 내가 이제 이런 종이 있습니다. 종으로 열 번을 치면 먹는 거예요. 기다리세요. 그런데 숫자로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면 숫자에 열 번 만에 먹으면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. 기다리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
여섯.